아니 진짜 누가 이렇게 느리냐. 제발 컴퓨터 좀 사라. 어? 도파 피씨 하나만 사도 거의 나랑 같은 환경에서 게임을 할 수 있어, 친구들.
What is it now?
I wish only to serve.
I have better things to do.
Research complete.
For now. That may work. I'll play along. That may work. I'll play along. I'll play along. That may work.
좋아, 느낌 좋고.
For now. I'll play along.
시작해. 어? 저 친구 벌써부터 나한테 적의를 표현하고 있어. 어, 이거 뭔가 위험해, 벌써? 어? 나한테 던지지 마. 아, 진짜. 아, 진심! 이거 아닌데. 기다려봐. 아니, 애들이 애미가 없나? 왜 이러는 거야? 오, 저거 맞았으면 갈 뻔했어. 아! One shot two kill잼! 나! 사라져라. First blood. 잠깐만. 이거 아니야.
휴, 방장의 특권을 이용해 살아남았다. 잠깐 휴식을 취해볼까? 날 죽이려고 그래.
Very subtle.
어, 보라! 지금 나한테 발사한 이 붉은색 탄도 뭐야? 이거 뭐냐고야? 지금 이 붉은색 탄도 대체 뭐냐고야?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커킥을 한다고 저 투사체가 사라질까? 나는 지금 그게 제일 궁금해. 잠깐만 기다려봐. 으아! 슬로우 모션! 딱 피했어! 살아남았다.
Tired of waiting.
꺼져. 저 친구 뭐해? 꺼지라고. 야, 나 왜 이래? 아, 땅이 좁아졌어. 기다려봐. 공격을 하지 않는 것이 내가 사는 방법이다. 내가 공격하면 다시 나를 때릴 거야, 애들이. 이렇게 한 대씩 날려주고. 이건 공격이 아니야? 정당방위야? 나에게 접근하는 자들을 밀쳐내는? 접근하지 마!
That may work. Very subtle. I'll play along. For now. Very subtle.
자식이 말이야.
For now.
에, 병신. 죽어라.
Very subtle.
죽어라.
For now.
죽어라.
That may work.
잠깐만.
Very subtle.
죽어라.
I'll play along.
죽어라. 죽어라.
Very subtle.
어?
Very subtle.
사라져라.
That may work. I'll play along. Very subtle. I'll play along. That may work.
자식. 무빙 보소. 어? 얍. 어휴, 상쇄됐어. 어? 저 친구 죽어라. 나! 히읗 히읗. 저 새끼 나를 공격하기 시작했어 갑자기. 실수는 개뿔. 이제 너를 노려야 될 시기다. 어제의 적은, 아니, 어제의 아군은 오늘의 적. 으아. 으아. 잠깐만, 이거 위험해. 저 친구 텔레포트가 있어. 어?
Where shall my blood be spilled? Research complete.
I'll play along. Very subtle. For now. Very subtle. That may work. Very subtle. That may work. I'm tired of waiting. For now.
아니, 이 새끼가 지금 우리한테 적의를 표현했어. 이 새끼 죽여. 어? 어? 아니야, focusing을 해야 동맹의 의미가 있지. Focusing! Nice! Nice! 사라져라! 으아! 으아! 어? 이 새끼 이거 하는 짓 보소? 그렇지, 그렇지, 나의 동맹. 믿음직하다, 임마. 이 새끼 이거, 어? 어? 너 이 자식?
아, 이거 뭐야, 진짜. 야, 얘 좀 죽여봐. Nice. Nice. 꺼져. 꺼져. 강한 자부터 죽이는 것이 게임의 섭리. 아, 잠깐만. 기다려. 아, 잠깐만. 으악! 으악! 챌린저급 무빙 보임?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아니야. 어? 제발 살려줘. 어. 어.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어. 아, 뭐야, 씨발. 아, 땅이 줄어들어서 죽을 뻔했어. 이 씨발놈이 스카이프 키고 있는데. 탱바 어딨어? 얘는 프로필 사진이 왜 이래? 이분 혹시? 아, 들려?
어, 어.
내가 너를 배신한 건 나의 의도가 아니었어. 알고 있지? 잠깐 기다려봐. 저 갈색을 응징해야지.
본보기를 한번 보여줘야 돼. 그래야 애들이 안 깝쳐.
아,
아이디 뭐였지? 뿅!
아, 왜 불쌍하게 왜 그래?
저 새끼가 먼저 깝쳤다니까? 아니, 둘이 뭉쳐서 어제, 어제 삼 인 동맹 알지?
어, 알아.
그것처럼 한 명씩 포커싱을 해서 죽여야 된다니까?
그러자.
일단 처음에 뭉쳐, 이렇게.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렇지. 야, 너 잘한다.
그래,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죽여! Fireball. 얘를 노려야지. 나이스.
어, 뒤졌다.
좋아. 한 명 처리했어. 지금 노랑이 나한테 공격했어. 저 친구 플래시 빠졌다.
텔 빠졌다.
야! 기다려봐. 플래시 빠진 친구. 아, 잠깐만. 이 인 동맹은 별로 강하지 않은데? 이거 삼 인 동맹이어야 돼. 한 명을 더 끌어들여야 돼.
그래. 그래.
기다려봐. 아니, 저 새끼가. 아, 잠깐만. 동맹을 끌어들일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죽여야겠어. 좀. 야, 우리 뭔가 상태가 안 좋아. 저 친구가 계속 멀리서 하나씩 날린다니까? 저 회색 친구가?
저 위에서 자꾸, 뭐야, 얼음이네.
아, 진심. 보라, 보라. 보라, 저 친구 위기에 처했다. 아, 다른 애가 먼저 죽였어. 오, 상쇄했다. 야, 그렇게 센터로 <laughs> 나가면 지원사격 해주기가 힘들잖아.
아, 그래?
아니, 이거 막타를 쳐야 되는데? 막타를 칠만한 애가 없네? 오, 나이스 연계.
오,
좋아, 이거 점점 밀어붙이고 있어.
저 회색, 저거, 저 새끼,
아, 내가 이거 왜 맞아주지? 회색 죽이자고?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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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노랑, 노랑, 노랑.
어, 기다려봐. 아, 야, 잠깐만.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저 새끼도 개피다. 잠깐만, 이거 이제 한방 싸움이야.
아! 사라져라. 뭐야? 좆됐어.
어, 잠시만.
얼었어. 오! 오, 이게 뭐야? 어, 죽였다. 어. 노랑, 노랑.
노랑, 노랑.
노랑 한 방, 노랑 한 방. 스택 다 쌓였다. 나이스. 기다려봐. 지금 이 대 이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쟤넨 혼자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공격을 하지 말고 있어. 스킬을 아껴.
연두, 연두.
쟤네 둘이 싸울 거야. 이러면 분홍한테 딜을 내주는데? 오. 아!
어, 나이스.
저 친구 죽여.
뭐야.
뭐야, 저거. 저, 저거, 저거 플래시하고 같은 종류야. 저거 빠졌으면 빠진 거야.
음.
나이스. 사라져라.
어, 자,
애주, 애주 좋아요. 야, 야, 포즈 좀 해봐.
왜?
저 엑시미오 새끼가 이상한 소리를 짓거렸어.
모리타?
야, 너 스킬 뭐뭐 배웠어?
나 라이트닝 다.
라이트닝 마스터하고 있어? 라이트닝이 존나 좋지.
사기야, 이거.
라이트닝 사거리가 어느 정도지? 이 정도구나.
존나 길어.
라이트닝 배우고 그 다음에 fireball 배워. 나 그렇게 해 맨날.
오케이.
Fireball이 개싸, 개짱 세다니까? 어? 나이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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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플래시 빠졌다, 엑시미오. 어, 근데 이 새끼 벌써 개피잖아.
회색을 죽이자.
어, 회색 죽여. 쟤 이미 죽었어. 번개로 밀어내.
어, 씨. 잡았네.
아! 야, 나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어. 이 판 무빙 씹어지는데?
지금 우리 둘 다 한 대도 안 맞았어.
라이트닝 몇 초야? 나이스. 아! 어? 이 친구, 깝쳐. 아, 못 밀어냈어. 아! 아, 직선 무빙 하다가 맞.
연두, 연두, 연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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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상쇄됐어. 공격이. 야, 보라, 보라, 보라. 보라, 쟤 죽는다. 한 대 때리면.
호라 죽여. 죽었다.
어, 죽, 어, 안 죽었네?
아! 막 치러 갑니다. 아, 나 블링크 빠졌어. 이 대 이야 다시?
어,
밥이지. 아, 이거 왜 맞지? 누구부터? 쟤네 둘은 왜 안 싸워? 야, 저 새끼들 동맹이야.
저 눈치 게임 하고 있나 보지. 야, 쟤 빠졌다, 빠졌다.
어, 야, 얘 블링크 빠졌다. 저 새끼 죽여. 쟤가 공격하는 거 무빙으로 피하면서 쟤만 죽여. 오. 하지만 막타는 나의 것.
저 새끼도 죽여.
못 먹었어, 막타. 야, 얘 블링크 빠졌어?
응, 빠졌다, 빠졌다. 응.
나 라이트닝 쳤다. 아! 야, 잠깐만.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아. 기다려봐.
어, 어, 씨발, 잠시만.
오, 다 피했다. 이발? 어? 조밥 이 새끼가, 어? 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clears throat>
아! 너 블링크 몇 초야?
있지?
라이트닝 왜 이렇게 빨리 차?
그러게.
아! 한번 쏴봐.
어, 잠시만.
으아! 오!
어, 너무 좁아.
으아! 사라져라. 아, 씨발, 채팅창 또 왜 이래, 다음 팟. 다음 팟 또 관리자 한 명 임명해야겠다. 다음 팟에서 관리자 하고 싶은 사람 손. 오, 이진이 이제 원랜드 헬모드 하나 보네. 채널인들이랑 하는 거 보니까. 야, 너, 너, 너한테, 너한테 하는 말일 수도 있고, 시청자한테 하는 말일 수도 있으니까. 너한테 하는 말 아닌 것 같으면 그냥 대답 안 해도 돼. 구분할 수 있지?
알지?
쟤, 쟤, 쟤. 엑시미오. 저 친구 아까부터 계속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내. 기다려봐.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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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나이스, 나이스 유인.
어, 오케이, 오케이.
얘 죽었다. 쟤.
너무 구석인데?
아니야, 아니야. 한 명씩 죽여나가면 돼. 나이스. 노랑. 라이트닝 있어?
어, 있어.
노랑, 노랑, 노랑. 어, 이 새끼.
뭐야, 저거.
정신이? 혼자 싸우고 있었구나. 어? 아니, 하는 짓 보소?
쟤들 다 굴한다니까?
아니, 그래도 애들이 공격을 너무 많이 해서. 어, 죽을 뻔했다, 진심으로. 아! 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지만 무겁고 빠르게. 아버지! 살려주세요! 어머니! 예수님! 부처님! 하느님!
이거 애들 다굴 너무 심한데?
아버지! 어. 진심 모든 공격은 맞추고 상대방의 모든 공격은 피해냈다.
잡았다.
잠깐만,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상대가, 상대가 이렇게 오면은 내가 이렇게, 그렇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막타를 쳐주고, 이렇게 한 방에 보내주고, 다 피해주면서 위아래에서 날아오는 거 피해주면서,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꺼져. 저 친구 계속 딸피로 살아남으려고 하잖아. 삶에 대한 미련을 버려, 친구. 그 에너지가 됐으면. 어? 사라지라고. 어?
아, 이거 좆됐다.
나!
<clears throat> 어, 쟤 스킬 왜 이리 신기하냐.
아, 진짜 이번 판 무빙 씹어줬는데.
<clears throat> 이거 분홍이 잘해.
분홍함 조져?
그래, 분홍을 조지자.
분홍을 조진 아주 손쉬운 방법도 있지. 블랙까지 밀려나도 존나 멀리 날아온다니까.
넉백을 없애, 넉백 받은 거.
뭐 하는 거야, 허접들이. 오.
그래, 분홍을 죽이자.